저기도 저기 사각형 돼 있는 게 저 무덤이잖아, 저기.
이거
어, 저 비석도 있고.
가운데가 묘네.
어, 어,
제주도에는 저렇게 묘를 저렇게 한다고 하더라고.
어. 어.
만들었는데 허스키한 까마귀. 쟤는 수컷일 것 같아. 아주 걸, 걸걸한데.
막걸리 마셨나 봐.
해녀다. 해녀.
동영상이야?
예.
찍어야지. 찍어.
이렇게 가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. 전부 다 목 돌아간 사람들.
남자들도 먹어. 거기 앉으세요. 바다 보고. 얘가 허연데 요쪽.
이거 허연 게 다금바리, 구문쟁이, 참도.
다금바리?
다금바리, 구문쟁이, 참도.
아, 여기까지 와서 챙겼어?
세 개만 갖고 왔는데 더 갖고 왔네.
아, 야, 이거 찍으려면, 찍는다고 얘기해야지, 이거 배. 어,
여기 숫자가 있는데.
그러니까 다섯 개 있는다는 게 세 개만 남네. 안 먹어.
Do salt first. Salt first.
아,